보스 조금 위험한데 이렇게 한번 까서 너 안 넣겠어?
이것만 먹고.
나 그거 살짝 밀고 제가 하겠습니다. 이거 아무래도 조금 위험해서. 아니 그냥 있어. 위험하다.
이제는 다 먹었지.
응?
난 이제 물 먹어도 돼?
응?
다 먹었으니까.
응? 아, 뭘 먹겠다고?
나 그 탄산수랑 물.
아니 조금만 먹어. 왜냐면 배불르면 못 먹거든. 자, 하나. 아니, 이 라면을 보고 밑에서 침 흘리는 이 동물은 또 뭐지?
어이구야.
맛있게 먹으면 네, 당연히 영칼로리 아이고 난리 났네, 보스. 흘린 건 다 보스 거라. 지금 보스가 신났네요. 부스러기를 <laughs> 안 넣는 편이라서 제가 지저분해져가지고. 예, 라면입니다. 바로
아, 못 먹어.
어울리죠? 오늘 돈 가츠동과 돈코츠 라면입니다. 송편 <laughs> 먹고 싶다. <laughs> 송편이 먹고 싶은 모양인데요, 진짜. 네, 라면이 보고 싶으시다고 해가지고 냉우동을 할까 하다가 급 변경했습니다. 뭐 똑같은 국물이라.
아, 먹을 게 없다.
왜? 먹을 게 왜 없어?
마실 게 없다. 아, 우유가 있네?
우유 먹으면 이거 먹을 수 있겠어? 자, 끓이고 있습니다.
Slow me.
아니, 먹을 거는 다 먹었어?
뭐가? 아, 나 뭐 다 먹었잖아.
먹으라고 한, 다 먹었어? 잘했어.
나 왜 야채 다 먹었잖아.
오, 잘했어. 진짜 잘해줘, 이거.
아, 오케이.
갖다 줄게. 근데 이거 먹고 먹을 수 있겠어?
응. 먹을 수 있지. 어차피 이거 뭐 야채잖아.
어. 오, 소요라면 드셨어? 다들 비슷하구나.
접시.
접시 그냥 놔둬. 왜냐면 덜어줘야 되니까.
아니, 왜냐면 이거 우유.
응, 응.
그럼 살짝 앞에다 놓을게.
응, 그래.
아, 봉지도 내가 좀 버려볼게.
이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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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둬.
아, 알았어.
이연아, 그냥 둬.
알았어.
왜냐면 그 안에 지금 부스러기 잔뜩 들어있는데 너 그러면 난리나.
아, 보스.
자, 끓이고 있는 중입니다. 아, 그럼요. 탄산수 완전 맛있죠. 좀 이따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얼마나 신 걸 잘 먹나. 깔라만시를 먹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원액도 잘 먹어요.
까마마시.
깔라만시.
까마마스.
자, 어느 정도 된 것 같으니까 제가 면을 헹궈가지고 오겠습니다.
잠시만. 아, 잠시만, 엄마. 엄마, 잠시만. 우유만 붓고.
잠깐 내가 할게. 앉아, 앉아.
이렇게 다 돼, 일단. 알았어. 털어왔습니다.
어?
먹으라고.
알았어.
잠깐 불을 끄고. 뜨겁다. 이쪽으로 앉지. 아, 불안해 죽겠네. <laughs> 애를 앉혀놨더니. 잠깐 이쪽으로. 나 불안해 죽겠다.
미안.
아니, 앞에 뭐가 있으니까 제가 되게 불안해서요. <laughs> 자, 헹구고 하겠습니다.
마리아님 아들이 늦둥이인가요?
마리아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늦둥이 아니라고 말씀드려라.
네. 네, 늦둥이 아니에요. 저 외동이고요. 나는 마리입니다. 마리아가 아니에요.
왜 저분은 매번 오시는데 왜 내 아이디를 계속 저렇게 부르시는지 모르겠네. 처음 오신 분도 아닌데.
그걸로 기억을 하시는 건가?
모르겠어. <laughs> 아니면 이장과 같은 과인가? <laughs> 그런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장과 같은 과인 것 같은데?
응.
응. 뭐? <laughs> 저의 팬분들이 거의 저와 같은 과이신지라 한 번만 더 끓이고 이제 넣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맛있겠어.
맛있겠다. 자, 이제 파 건더기를 넣고 슝. 이렇게 스프가요, 파 건더기랑 그 다음에 저거는 액상 스프는 불 끄고 넣으래요. <laughs> 맞아요.
맛있겠구만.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해요. 아니, 준비할 때도 행복해요, 사실은 저는.
행복합니다. 나는 그 딱 들고 거기다 식탁에 들고 싶어.
아, 소요라면. 소요라면이 오늘 지금 저희가 한, 아니, 저거지?
별.
아, <laughs> 고맙습니다. 팬클럽 해주셔서 해골님 고맙습니다. 리액션을 그럼 이거 끓이는 동안에 할까요?
내가 할게.
아, 알았어. 이연이 해봐봐, 그럼.
그다.
해봐.
잠깐만. 응. 아, 오케이, 기억났다.
한다며. 해봐, 해봐.
고기장, 밥장, 버섯, NO!
아.
야채, NO!
아.
연, 연!
아.
뭐야, 그 다음.
잉크하고 하트.
아.
<laughs> 아, 고맙습니다. 오, 끓은 것 같습니다.
돈코츠라멘.
매운 돈코츠라는데 괜찮겠어? 근데 살짝 매울 텐데? 엄마가 약간 매운 게 먹고 싶어서.
괜찮아. 뭐 얼마나 맵겠어. 뭐 라면이 매워봤자.
<laughs> 그럼, 아, 이건 솔직히 뭐, 지가 매워봐야 불닭도 아니고.
장난이야 이거는.
그지? 이 정도면 장난이죠, 저희한테는.
라고 말하고 이연은 우유를 한 통 다 들이붓다.
<laughs> 이렇게 우유 준비해놨습니다. 그래서.
준비해놨습니다.
아예 준비를 했습니다. 아니, 얼마 그렇게 맵지 않을 거야. 자, 이제 된 것 같죠? 끓는다, 끓는다, 끓는다.
와.
오, 좋았어. 이 기다리는 시간이 참 라면. <laughs> 항상 먹을 때 생각하는 거지만 기다리는 시간이 싫습니다. 슝 밀어넣고 불을 끄고 이거는 숯불로. 오, 끓는 거 보이세요? 오호, 오호, 좋았어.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자, 이제 불을 끄고 끓고 있으니까. 오, 좋았어. 자. 아, <laughs> 요리방송 좋으세요? 유튜브에서요? 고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오, 이건 조금 맛을 보면서 넣어야 되겠는데? 그치? 이거 다 넣으면 못 먹을지도 몰라. 하나 넣고, 일단 두 개를 넣고 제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지난번에 제가 아예 선물을 해서 이제 너무 감사하게 받아가지고 아예 일본 라면으로 정말 해버렸잖아요. 오늘은 우리 국내, <laughs> 우리 국산 라면의 돈코츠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보자.
저는 매우 건강한 사람입니다. 우유를 다 먹었습니다.
다 먹으면 어떡하게?
아, 난 먹을 수 있어, 괜찮아.
괜찮겠어? 일부러 이거 때문에 그럴까봐. 오,
저 전혀 매움을 느끼지 않아요.
진짜?
네.
괜찮겠어? 오, 좀, 얼굴 독특한데?
이렇게 뭐가 맵다고, 네? 전혀 안 매워요. 라고 말하고 이연은 좀 이따가 3초 있다.
일단 맛을 좀 봐봐. 너 젓가락. 응.
아, 진짜 이런 게 뭐가 맵습니까?
<laughs> 맛있겠죠? 와, 안녕하세요. 아이고, 구독자세요. 비와당신님. 오, 흉, 맛있겠죠? 돈코츠 라면이요. 아, 맞다. 야채를 안 넣을 뻔했네. 야채를.
오, 아.
<laughs> 왜? 표정이 또 달라져. <laughs> 야채를 안 넣고 그냥 먹을 뻔했네.
아, 야채, 아.
아, 야채. 그래서,
행복합니다, 야채를. 그러니까. 행복해지네요, 하하하.
아, 행복해질 거야, 아마. 이쁘죠?
네, 너무 이뻐요.
아.
어째 반응이 <laughs> 이상한데. 맛을 보고 좀 싱거우면 그 다음에 스프를 좀 더 넣도록 하자. 맛있겠어요.
아, 저 저기 있구나.
맛있겠다. 일단 맛을 봐봐. 저도 맛을 좀 보겠습니다. 맛을 보고
진짜 이거 딱 그냥 같다.
뭐
그 마트 시식코너에서 딱 주는.
슉슉 예쁘게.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맛이 나나. 어때? 싱거워? 싱거우면 좀 더 넣고 스프.
딱 좋다.
딱 좋아? 예, 물을 제가 워낙 국물을 안 좋아해서 물을 조금밖에 안 해서 3개 끓이고 스프는 2개 넣었어요. 맛있겠다. 맛있겠는데?
아, 너무 맛있네요.
진짜 맛있어요. 하나도 안 느껴지? 다 햄버거 이렇게 먹으면 하나도 안 느껴야 되는데, 이거 야채랑 같이 먹어봐. 더 맛있어. 저는 좀 이렇게 섞어서.
아, 지금, 그럼 이번엔 면만두 이거랑 같이 먹어. 그래서 안 먹었어. 미안. 이거야.
내 배는 좀 안 매워서 <laughs> 조금 불만이긴 하다만. 완전 맛있겠죠.
내 친구 중에 매운 거 진짜 못 먹는 애가 있어.
저는 그래서 따로 준비를 항상 했습니다. <laughs> 반찬으로 먹겠습니다. 딱 좋아. 아, 맛있어요. 이 라면도 좋네. 돈코츠 라면 괜찮네. 국내 라면으로는 안 했죠, 저희가 이거를. 왜?
세다.
뭐가?
이거.
아, 무슨? 조금씩 먹어. 너 그래서 그거 먹을 때까지만 먹으면 돼.
이거 살짝 혀를 찔러.
<laughs> 맛있다. 딱 좋아요, 딱.
이거 길어 보이네.
뭐가?
나.
어떻게?
응?
맵다.
응, 응, 응. 라면에 김치지. 오. 이거 매운 라면이라고 했는데 솔직히 매워? 안 맵지?
응.
하나도 안 맵습니다. <laughs> 김치가 더 맵습니다. <laughs> 마음 놓고 드셔도 되겠어요.
난 진짜 맵다.
응?
무슨 때문에?
무슨 말 아니면 하나도 안 맵잖아.
응.
<laughs> 네, 엄마 아들. 터져?
응.
응, 줘. 숟가락. 아이, 또 장난질이다. 아, 맞다. 버섯 넣는다고 잊어버렸다. <laughs> 아, 이게 뭐야. 표고버섯 준비 다 해놨는데 깜빡이죠. 아니, 부끄러운 건 아니고요. 처음에 왜 그랬냐면 유튜브에서 말씀드렸는데 연희 친구들 때문에. 응. 왜 표정이 이연아, 찌른다.
응.
응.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뭐 먹냐면요. 저거 껍데기 하나만 집어줘 봐봐. 밑에 깔아야겠다, 아예.
무슨 먹기를?
저 라면 껍데기야.
응? 응.
짜잔. 이러면 잘 보이시려나?
아, 영상이 안 나와.
안 나와? 짜잔. 조금만 당길게. 미안해. 요겁니다, 요거. 나오나, 이제?
괜찮다.
아, 안 나오는데, 잘? 뒤집어야 되려나 보다. 짜잔. 얘입니다, 얘. 잘 안 나오네. 오늘요, 예, 먹은 게 저희가 돈 가치동이라서 맞췄습니다, 돈으로. 어떡해. 말씀드려도 봐봐, 맛 어때?
응?
맛. 안 매워요, 하나도. 색깔만 좀 빨갛고.
맛 솔직히 신라면이 더 매워.
그리고 풀면 면발 아시잖아요, 여기. 면발은 얘네가 그래도 제일 낫지? 아주 고급 라면도 저희가 먹었었잖아요. 이거 그런 라면을 제외하면은 진짜 약간 생면식감.
배가 좀 물이 더 나와.
먹지 마, 그러면. 엄마 먹을게. 아무래도, <laughs> 아! 어떻게. 아무래도 저기, 뭐지? 그걸 먹으려는, <laughs> 후식을 먹으려는
먹어. 아, 좀, 아, 더 먹을게.
큰 그림 같은데. 아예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엄마 먹을게.
아, 더 먹, 아니, 사실.
응.
그냥, 이거 좀 많이 다 먹었어. 이제 그만 먹어도 되는 거지.
이거 마셔. 응.
이제 한 숟가락만 더 먹으면 되는 거지? 응, 꺼주세요.
응, 알았어. 아니, 아직, 그래도 이 나이에는 야채 진짜 잘 먹어요. 그 다음에 이제 짜고 땡겨놓고 먹으면 되겠다, 엄마가.
저는 말입니다.
응. 너는 말입니다, 뭐.
라면 좋아.
알고 있습니다.
저는 말입니다. 엄마도 좋아합니다.
맞아요. 아들 어려요. 제가 늦게 낳았어요. 엄마도 좋아해? 고마워. 짜잔, 완전. <laughs>
참.
왜? 왜 아들? 저예요? 저 방송 중이에요. 노예입니다, 노예.
맞아요. 유튜브 영상만큼, 유튜브 구독자만큼 영상 올려야 돼요.
네. 아들이 시켜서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거 캡처해서 인증해야 돼요.
아들 덕에 노예됐습니다. 노예. 이제 아들이 그만 먹겠다고 하니까 제가 시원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모습을 좀 좋아하시죠? <laughs>
아.
넣고 예쁘게 그 다음에 고수도 송송 넣고. 안 먹겠다 그랬어, 아들. 제가 시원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난 내가 한 번 절대 바꾸지 않아.
알았어? 네, 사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사이가.
사이 진짜 좋아요, 아들이랑. 너무 좋죠, 너무 좋아. <laughs> 그리 좋아 죽고 못 삽니다.
가끔 제가 깐족돼서 혼나긴 하는데.
깐족거리는 즐거움이 또 쏠쏠한가 봅니다, 우리 아들은. 뭐 먹는지 궁금하다고 하셨으니까, 들어서 놓고, 짜잔.
이게 몇 개? 아, 나 또 그럼 조금 하나만 더 먹어.
제가 아주 제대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놓고 드시는 것 같은데, 다른 데서, 그지? 아예 딱 먹는 거 보여주려고.
응.
아, 마키님 오셨다. <laughs> 조금 늦으셨네요, 오늘.
아, 막귀님인 줄 알았어. 나 누군지 했는데, 아, 막귀님이었구나. 어? 잠깐만. 눈이 돌았다는 건 나의 손가락이 일할 때.
<laughs> 아끼, 아끼. <laughs> 또 싸운다, 또 싸워, 이제. 응? 유연이 열심히 싸우고 있어. 엄마 밥 좀 먹을 동안, 그럼.
응.
아, 정말. 야, 봐주시는 분이랑 싸우는 애는 너밖에 없을 거다, 야.
그런가?
응. 아들 하나예요, 뭐. 왜?
아니, 많이 먹었어.
배불러서? 많이 먹었어? 잘했어. 밥 한 공기 정도 많이 먹은 거지. 응.
잠깐만, 나 그럼 이제 한번 좀 빠질게.
잠깐만, 그럼 요거 갖고 빠져줄래?
아, 오케이, 알았어.
버너를 가지고 빠져주세요.
내가 다 할게.
아니야, 요거 가지고 빠져달라고.
아, 그니까.
고마워.
나 다리가 살짝 뜨겁네.
조심해라. 괜찮니?
아,
그렇게 살짝 옆으로, 이연아, 옆으로 잡아.
그니까 이렇게.
무섭다, 야.
그 중앙이 좀 생각보다 뜨거워가지고.
응.
야, 보스 너 이거 절대.
밖에다 내놔버려. 아예.
아, 오케이.
무섭다. 아, 이제 뭐 먹었는지 아예 확실하게 하고 제가 좀 편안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좀 라면이 좀 화려해 보이지 않아요? 제가 그래도 좀 이것저것 좀 넣어가지고.
오이를 좀 더 먹어도 되는 거야? 그냥 이거 탄산수는 내가 못 먹어가지고.
그래. 매운 돈코츠라고 했는데 진짜로 안 매워요. 안 매워서 제가 중간중간. 아들이 시켰어요. 제가 원래 아프리카 시작한 게 아니라 유튜브로 시작을 했어요. 아들이 해달라고 하도 졸라가지고 제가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중간에 이거 들어가면 되게 맛있다.
그래?
아니, 저는 이런 거 되게 좋아해서 막 넣어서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오, 미역 들어가니까 완전 맛있는데 맛이 달라. 무슨 너구리를 먹는 듯한 기분이야.
응, 난 방에 있을게. 그래, 방구방 여기니까. 너 방해하지 말고 일로 와, 임마.
안 뜯어지네. 그냥 먹어야겠다. 생은 진짜 뭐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아요. 얘네가 면이 원체 좀 작아요, 쟤네가. 근데 제가 좀 이제 부재를 놓고 해서 <laughs> 제가 좀 나이하고 상관없이 뭔가 새로운 거 도전하는 거 엄청 좋아합니다. <laughs> 여름이라고 지금 시원하라고 제가 미역이랑 지금 여기다가 무순 넣었거든요. 근데 맛이 깔끔해요.
파랑, 양파랑. 맛이 워낙 깔끔해가지고, 너무 크게 썰려가지고 맛이. 근데 뭐 새로운 도전 뭐 쉽지 않다고 얘기하시는데 저는 뭐지? 그냥 정체된 삶은 조금 싫어요. 뭔가 좀 새로운 거 자꾸 해보고 노력하고 도전하고 뭐 이런 걸 좋아하는 편이라. 국물 맛도 깔끔해요. 이 정도면은 아니 진짜 국물 맛이 괜찮아요. 밥 말아 먹을까 생각 중입니다. <laughs> 그 정도로 지금 국물이 맛있어요. 제가 워낙 싫어하는데, 이게 액상스프 마지막에 이게 넣는 거에 이유가 다 있어서인가? 얘네가 조금 국물을 좀 제대로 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뭐 이것저것 넣어놨잖아요. 국물이 진짜 맛있어요.
안 먹었네. 국물이 워낙 맛있어서 밥을 조금 먹을까 합니다. 이연이요? 좀 쉬고 있네. 이연아! 이연아! 연아! 이연아! 잠깐만 좀 나와줄래? 응? 연아! <laughs> 네, 밥을 말아먹기 위해서. <laughs> 빙고입니다, 빙고. 밥을 좀 말아먹어야겠습니다. <laughs> 야, 이연아! 잠깐만. 응? 조금만 말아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잠깐만 앉아있어봐. 마키님이 너 찾으시잖아. 너.
야, 잠깐만 3분 읽고 나올게.
응, 그래. 네, 밥을 좀 말아 <laughs> 먹기 위해서. <laughs> 네, 제가 국물이 맛있다고 얘기를 한 거는 절대 아닙니다. <laughs>